충남 서천군이 어선어업과 김양식업 간 발생하는 분쟁을 해소하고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을 찾기 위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. 지난달 30일 서천군은 이 같은 방안을 찾기 위한 업종 간 상생 발전을 위한 협의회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협의회는 서천군 해양수산과, 서천군 수협, 서천서부수협, 어촌계 등 지역 어업인 단체 대표 다수가 참석했습니다. 이날 불법 어업행위 근절을 위한 추진 내용과 결과에 대해 발표하고 매년 김 양식 시기에 한정된 어장 자원을 이용함에 있어 어선어업과 김 양식업 간 발생하는 분쟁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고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이번 협의회에서 김진권 서천서부 소형선박협회장과 김대승 한국김생산어민연합회 서천군 지회장은 업종 간 상생발전 협력을 협약하고 서천군 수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도록 정기적인 소통의 장을 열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김진호 서천군 해양수산과장은 이번 어업 업종 간 상생발전협의회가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소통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며 지역 수산업 발전은 물론 어업인 간의 갈등이 해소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